자전거에 달던 가방인데 길이가 조금 짧네요. 라이트를 가려버립니다. 어, 길이를 조금 늘리고 뒤에서 잡아주는 부분도 만들어야 될 것 같습니다. 네, 봉지걸이도 달아주었고, 봉지걸이 나사 하나가 야마먹어서 살 때 딸려온 은색 나사로 바꿔주었습니다. 휴대폰 걸이, 작은 라이트, 열쇠, 확장바. 원래 목적은 킥보드를, 스쿠터를 사려고 했습니다. 의자가 달린 모델로 음, 사오십 킬로미터 이상 속도가 나는 모델을 사려고 해서 헬멧도 풀 페이스로 구입했습니다. 알리에서 오만 원 정도에 구입했습니다. 오만 원 중반 정도? 밑에 부분은 분리가 됩니다. 안쪽 버튼이 있어서 누르고 빼면 빠집니다. 맥스를 탈 때 좀 과하긴 합니다. 하지만 이렇게 분리를 하면 일반 모자가 됩니다. 저도 머리가 커서 모양은 나, 나오지 않습니다. 제대로 어울리는 헬멧은 거의 없습니다. 머리도 크고 볼이 큰 대두형입니다. 어, 저 보이세요?